1592년 9월, 임진왜란의 불길이 한창이던 때 이순신은 전쟁의 판도를 바꿀 도발적인 선택을 합니다. 바로 적진의 심장, 부산 앞바다로 쳐들어간 것이었죠. 부산포는 일본군이 장악한 본거지. 무려 470여 척의 일본군 선박이 정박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순신의 함대는 56척. 숫자만 보자면 무모한 도전이었죠. 새벽녘, 어둠을 틈타 조선 수군이 밀려듭니다. 거대한 화살과 포격이 쏟아지며 일본 함선은 순식간에 불바다가 되었죠. 일본군은 대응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고요? 그들은 방심한 채 배 안에서 술과 전리품을 즐기고 있었거든요. 부산 앞바다는 곧 거대한 화염의 바다로 변했습니다. 이순신의 전술은 빠른 기동과 화포의 집중 사격은 일본군의 자랑인 백병전을 무력화시켰습니다. 결국 100여 척 이상의 일본 배가 파괴되고 부산포는 한동안 전쟁터가 아니라 불타는 무덤이 되었죠. 부산포 해전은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일본군의 심장부를 흔든 이순신 장군의 준엄한 경고로 조선 수군이 건재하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과감함과 천재적인 전략이 없었다면 조선의 바다는 이미 일본의 손에 넘어갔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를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